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IB 한국인테리어방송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교회에 들어가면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죠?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은 교회 건축 산업전은 이렇게 좋은 교회를 짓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시하는 현장이었는데요. 이수희 기자가 생생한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2009 교회건축산업전이 지난 7일부터 나흘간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교회 건축과 미디어 운용, 그리고 미래 성장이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번 전시는 200여 개의 전문 기업이 참여했는데요.
교회 건축이 붐이 되고 목사님들이 많은 정보가 없다 보니까 작년부터 저희가 그 교회 건축 산업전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게끔 또 교회 건축 세미나를 통해서 또 그러한 실질적인 대안 같은 것도.
전시는 빌딩, 인테리어, 미디어, 리빙 등의 분야로 나뉘어 구성됐는데요. 각 영역별 주제에 맞게 교회 건축과 관련된 모든 업체에서 다양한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특별 행사로 교회 건축가들의 작품 전시를 비롯해 학생 설계 공모전, 국민일보 교회 건축 대상 등의 다양한 수상작 전시도 마련됐는데요. 한국 교회 건축 산업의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한자리에서 교회 건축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다 비교 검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참가 업체 입장에서도 실수요자와 직접적으로 만나서 같이 이렇게 교제를 할 수 있고 또 그 정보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회와 관련 기업의 든든한 가교 역할을 한 2009 교회 건축 산업전. 전문가들은 한국 교회 건축의 과거와 현재를 살펴보는 동시에 미래를 위한 안목을 키운 자리였다고 평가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